이제 셀타운에서도 컴캐스트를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셀타운에서 구입하시는 스마트폰으로 컴캐스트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컴캐스트 엑스피니티, 인터넷, 전화 세 가지를 같이 신청하시는 분들께는 최고 삼백 불까지 prepaid 카드를 드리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셀타운 매장을 찾아주세요. 십 년을 한결같이 셀타운스 닷 컴.
미국에서 국민 성금이 불우이웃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으로 드러나 국민적 분노가 일고 있습니다. 탬파베이 타임스가 탐사보도센터와 함께 지난 십 년간 자선단체들이 연방정부와 주정부에 신고한 회계 자료를 분석한 결과 상당수 자선단체가 기부금을 자신들과 모금 전문가와 관련 회사의 배를 불리는 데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최악의 자선단체로 선정된 아동희망 네트워크는 모금인으로부터 거둔 일억 이천칠백팔십만 달러 가운데 팔십육 퍼센트인 일억 구백팔십만 달러를 모금인에게 지급했습니다. 하위 오십 개 단체 가운데 돌봄 프로젝트, 전미실종 아동찾기센터, 당뇨 퇴치재단, 미국 시청각 장애인협회, 상위 경찰상담센터, 생존 피해자 재활회, 미국 에이즈 아동재단 등은 기부 대상자에 대한 직접 직급률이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이들 단체는 경기 침체로 기부금이 감소한 탓에 불가피하게 모금인 보너스 지급률을 높일 수밖에 없다고 해명했으나 기부 정신을 망각한 궁색한 변명이라는 여론의 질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자선단체 경영의 투명성 제고를 위해선 경영진 구성과 모금인 보너스 한도 등에 관한 법적 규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